음, 응?
어, 어, 눈꽃아, 나 잠깐만.
왜 그러나?
나 방에 두고 온 게 있어서 그것 좀 가지고 올게.
아, 알겠다. 다녀와라.
어? 으아!
어? 루테? 설마 블랙빈 그 자식이?
어, 어, 어,
루테, 괜찮나?
어, 어,
블, 블랙빈은 어디 있는 건가?
에? 브, 블랙빛?
그, 그 검은 녀석이 나타난 거 아닌가?
아니, 그냥 벌레가 지나가서 놀래서 깜짝 한 건데.
아, 놀랬잖아.
어, 눈꽃아, 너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무슨 소린가?
그게 너 저번에 강아지 사건 뒤로 계속 예민한 것 같아서.
아, 괜찮다.
그치만 너 그 뒤로 엄청 민감해져서 뭐만 하면 계속 경계하잖아.
아, 그건 미안하다.
아, 그- 아니야. 그건 나한테 왜 미안해. 그렇게 할 건 없잖아.
그렇지만 시도 때도 없이 막 예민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니야, 괜찮아. 근데 내가 걱정하는 게 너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 그렇지.
그런가?
좀만 쉬면서 하자. 어?
그러자. 어, 잠시만 루테 전화 왔다. 여보세요?
아이, 눈꽃아, 너 연구소로 좀 와봐야겠다.
응? 무슨 일 있으십니까?
음, 아이, 그, 딱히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닌데, 아이, 잠깐 와봐야겠다.
알겠습니다. 지금 가겠습니다. 음,
왜? 박사님한테 무슨 일 생겼어?
음, 뭐 부탁하실 게 있으신가 보다. 한번 가보자.
음, 그래, 알았어. 가보자.
음, 박사님, 저희 왔습니다.
어이, 왔냐?
무슨 일이십니까?
아이, 너 그, 요새 그 검은 놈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았지?
어, 어, 그게,
눈꽃아.
어, 네, 맞습니다. 사실 신경이 많이 쓰이긴 합니다.
아이, 어차피 지금 그렇게 신경 써도 당장 이기지 못할 상대 아니냐?
아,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모르고 당하는 것보단.
음, 아이, 그렇단 말이지.
그런데 무슨 일로 부르신 겁니까?
아이, 너 내가 전에 한 말 기억나냐? 싸우는 다른 방법을 좀 알아보라고.
네, 기억납니다.
아이, 내가 아는 친구놈이 좀 특별하게 싸운단 말이야.
어? 어떤 식으로 말입니까?
어, 이걸 초능력이라 해야 되나?
응? 초능력이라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이, 그, 아무, 아무래도, 아이, 그 녀석은 약간 특별한 능력이 있잖냐?
네. 어, 맞습니다. 다가가면 밀쳐진다거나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아이, 그래서 그거에 좀 대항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지 않겠냐?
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아이, 내가 아는 친구놈이, 아이, 그 얘기를 듣고 좀 도와주자고 했거든.
정말입니까? 그러면 지금 당장 가가지고, 어, 왜 그러십니까?
아, 아이, 잠깐, 잠깐, 잠깐. 아이, 눈꽃아, 너의 마음은 알겠는데, 지금 당장 그 녀석을 만날 수가 없어요.
어, 어째서입니까?
그게 그 녀석이 이게 일이 있어가지고 다른 곳으로 갔거든.
아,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아이, 그러면은 일단 그 녀석이 좀 미안하게 됐다고 시험판으로 몇 개 줬거든. 일단 이것들 한번 써보거라.
응?
자.
이게 뭡니까? 그냥 물 장난감이랑 종이 쪼가리들 같습니다.
아이, 그치? 너가 보기에도 여기 약간 좀 그렇지? 아이, 근데 이게 그런 게 아니더라고.
네. 음, 무슨 소리신지 모르겠습니다.
아이, 그거 중에서 네가 아무거나 들고 써보거라.
어,
아, 아이, 근데 우리 보고 쓰진 말아라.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럼 이거부터.
어?
어? 이게 뭡니까?
어, 어떠냐? 아, 신기한 게 날아가지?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직 막 강한 마법들은 못 쓸 테지만, 아, 어쨌든 뭐 그런 식으로 쓰는 마법이다.
근데 이거 강합니까? 생긴 건 굉장히 약해 보입니다.
아, 아이, 아직은 나도 강한지 안 강한지는 잘 모르겠구나.
네? 근데 어째서 이런 거로 녀석을 상대한다고 하신 겁니까?
아이, 글쎄다. 아이, 그거 준 녀석이 되게 강하다고 했으니까 강하지 않을까?
네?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아이, 아이, 그거야. 아이, 준애가 이거 자신만만 하니까 나도 그런가 보다 하고 믿은 거지.
박사님, 이거, 이거, 이거 강해 보이십니까?
아, <clears throat> 아이, 그래도 이 녀석아 도움을 줬는데 믿음을 가져야지, 이 녀석아.
그러는 박사님도 믿음이...
아이, 아무튼 그 마법들 자세하게 다루는 방법은 친구놈이 알려준다 했으니까 그렇게 알아.
그분은 그럼 언제 되십니까?
음, 아이, 글쎄다, 뭐 언젠간 되겠지 뭐.
아, 알겠습니다.
아이, 그래. 그러면은 가서 그 마법들이나 어떻게 쓰는 건지 한번 연습해봐라.
응? 그분이 알려주시는 거 아니었습니까?
아이, 그래도 그 전에 한 번씩 연습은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이놈아. 어?
아, 알겠습니다. 그럼 가자, 루테.
어, 알았어.
아이, 잘 가거라.
네, 수고하십시오.
가세요.
내 연구소에서 연습하지 말고.
네네. 음, 그런데 이것들로 어떻게 그 녀석을 상대하는 게 좋은 건가?
어, 글쎄, 막 쓰다 보면 되지 않을까?
음, 이상하게 쓰면 오히려 역효과만 날 것 같다.
어째서?
음, 그 녀석은 아무래도 강하다 보니까 실수를 한 번이라도 한다면 큰일이 나는데, 솔직히 이 정도는 그 녀석이 너무 쉽게 피할 것 같다.
뭐, 어, 그건 그럴 것 같기도 해.
이걸 어떻게 녀석을 상대하란 건지 잘 모르겠다.
아니야, 그래도 박사님이 믿으라고 했으니까 뭔가 되지 않을까?
음, 그런데 박사님이 못 믿으시는 것 같았다.
아이, 아니야. 우리가 아직 제대로 하나도 안 써봤잖아. 그래서 그래.
음, 맞다. 그럴 거다. 그럼 한번 써보도록 하자.
응, 응?
처음부터. 그럼 이거부터 해보겠다.
아? 와, 와, 짱 예쁘다. 오,
이게 끝인 건가?
어, 왜 이쁜데? 오,
이거 물총 같다.
어, 어, 그, 그, 그렇긴 해.
정말로 이 물총 같은 걸로 상대가 되는 건가?
어, 아, 아, 아니야. 혹시 몰라. 막상 맞으면 엄청 아프지 않을까?
그런가? 그럼 루테, 이거로 나를 한번 쏴봐라.
음, 어, 어, 마, 만약에 막상 맞았는데 진짜 아픈 거면 어떡하게?
차라리 그렇다면 다행이다. 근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이쁘기만 한 거면.
어, 어, 일단 알아서 싸볼게.
알겠다.
어, 야, 어, 야, 어, 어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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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망한 것 같다.
에? 어, 그, 그, 그 정도야?
그렇다.
어, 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아주 조금 아픈 거 말곤 맞았단 느낌밖에 없다.
어, 아, 아니야. 우리 아직 마법이 많이 남았잖아.
하, 다른 것도 다 이런 거라면 시간 낭비만 하는 거 아닌가?
아이, 아니야. 얼마나 좋은 건데.
그냥 차라리 맨손으로 싸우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밖에 안 든다.
아이, 아니라니까. 우리 다른 마법도 한번 써보자. 어?
알겠다.
어, 이제 마법도 쓰는 거야?
으악!
어, 너는
안녕? 요새 나 엄청 찾는 것 같던데.
뭐? 무슨 소린가? 널 찾다니?
아, 너 뭐만 하면 블랙빈이 나타난다? 이러잖아. 나 기다린 거 아니었어?
그건
왜 내 정체를 알고 나니까 좀 무서워?
솔직히 말하면 두렵긴 하다.
어, 그래. 근데 두려운 녀석 치고는 나랑 싸울 생각인가 봐. 포기한 게 아니고.
그렇다. 두렵긴 하지만 그뿐이다. 널 이길 거다.
<laughs> 하하하, 그래. 근데 너 아까 저기서 보니까 뭐 마법 쓴다더니 뭐 물총 쏘는 것 같던데?
그, 그거는
아야, 그런 물총으로 어떻게 이길라 그래. 아유, 참. 아유, 마법 같은 걸로 날 쓰러뜨린다고? 물총으로? <laughs>
루테, 물총 줘라. 쓰러뜨릴 거다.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아유, 너가 자꾸 그러니까 내가 더 재밌는 거야. 어디 상이라도 줘볼까?
상? 상이라니?
음, 조금이라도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느끼게 해줘야 되니까 내가 조금만 괴롭혀줄게, 조금만.
어, 어, 눈, 눈 꼬사! 어,
루테는 뒤로 빠져있어라. 위험하다.
맞아, 꼬맹이. 너까지 괴롭힐 생각은 없어. 저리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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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꼬사 괜- 괜찮겠어?
괜찮다. 걱정 마라, 루테.
어, 어.
맞아, 걱정 마. 죽이진 않을 거야. 그냥 다치게, 이렇게 다치게만 할 거야, 다치게.
어? 어디 한번 해봐라. 쉽게 당해주진 않을 거다.
아유, 그럼 몸 좀 풀어볼까? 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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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허, 그 어린애들을 괴롭힘쓰나.
뭐해? 빨리 타.
어, 그, 근데 혼, 혼나지 않을, 어, 저, 혼나지 않을까?
와우! 에이, 괜찮아, 괜찮아. 내 건데 뭐. 아이, 재밌다.
그, 그렇겠지?
<laughs>
사실 나 아까 이거 잠깐 탔을 때 계속 타보고 싶었어. 오, 어, 어, 이거 봐, 어, 이거 봐봐, 콩콩아 짱 신기하지?
꿀잼인데.
완전 시원하고. 어,
짱이야. 이거 내가 탈 땐 거는 이렇게 안 높았는데.
그래? 어, 그러면 우리 딴 것도 한번 타볼까?
이거!
우와! 우와! 나도 탈래! 우와, 대박이야!
야!